안녕하십니까, 주화천국의 인생음악입니다. 네, 오늘 택배가 하나 도착을 했어요. 제가 용도안을 수집을 하다 보니까 이게 하나 카페에 나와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없고 요거 하나. 아유, 박스만 칼로 뜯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얘도 조심스럽게. <laughs> 이게 종이 박스에 있는 그런 용도안이라 칼로 쓱 긋고 싶지만 이렇게 이제 편지 봉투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걸 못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만들긴 한다는데 디테일이 많이 떨어지죠. 이렇게 지금 왔고, 겉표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010년 $10고요. 이렇게 지금 용도안 겉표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이 박스 열면 이런 식의 또 케이스가, 플라스틱 케이스가 들어 있어요. 여기도 이제 용이 이렇게 새겨져 있죠. 그래서 여기로 여는 건가? 여기 이렇게 열면 이제 위쪽에 아까 박스에 있던 그런 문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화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게 금액이 있기 때문에 주화죠. 금액이 없으면 메달이고, 주화가 있으면, 아니, 금액이 있으면 주화로 들어갑니다. $10고요. 이렇게 용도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런 도안에 이제 용도안이 이제 가품들이 꽤 많아요. 2000년 싱가폴 $10라고 되어 있고요. 이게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은화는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인 기념 주화로 보시면 되고요. 용도안이 이렇게 되어 있는 $10짜리 은화를 수집을 해왔습니다. 이런 식의 도안이 어딘가 좀 있을 건데 지금 제가 한눈에 딱 봤을 때 비슷한 게 안 보이네요. 네, 오늘의 수집 언박싱은 이렇게 마무리 하고요. 인생이마기는 또 다음에 새로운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